자, 오랜만입니다. 저 멀리 또 쿠마르랑 바자가 <laughs> 음, 양을 또 잡네요. 어, 양 잡는 이유는 사실 여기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왔는데, 옷이 왔을 때 며느리, 어, 쿠마르 부인 며느리가, 며느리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<clears throat> 우리 같이 산에도 같이 못 있고 따로 있다가 오늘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지났나? 어, 돌아가시고 이제 뭐 내일쯤이면은 이제 저기서 상 치르고 집에 오면 동네 잔치하기 위해서 어, 여기 마을의 아라이 쪽에 정확히 육십 가구가 산다네요. 그러면 내일 아마도 <clears throat> 여기 가구 다 사는 사람들을 집에 초대해서 아마도 같이 고기를 먹을, 먹이, 먹기 위해, 음. 하, 한편 불쌍하지만 너가 오늘의 재물이다. 그러니까 지-, 여기 동네 축제, 축제지. 좋은 일, 안 좋은 일, 기타 등등, 어, 하기 위해서 미리 저 멀리 남정네 둘이 칼 갈고 이제 재를 따서 피 빼고 가죽 벗기고 고기 분류하고 내장 분류하고, 음, 기타 등등. 아쉽게도 좋은 일 있으면 다 좋은데 와서 안 좋게 뭐 안 좋은 일도 있었지만 그래도 이 또한 다 사람이 사는 거다 보니까 어, 저도 가서 보고 싶지만 <clears throat> 개인적으로 별로, 음, <clears throat> 저거는 차마 생소하게 찍으면은 검열되기 때문에 음, 그럴 순 없고, 일단은 어, 집에 가족들 많이 왔어요. 애들도 많고 남자애들보다 다 여자애들이야. 자, 이제 굿바이. 음, 목다스. 어. <laughs> 이제 피 빼고 이제, 어. 이제는 더 이상 안 찍을게요. 네, 목 닦고 애들 해체하고 가죽 벗기고 요렇게 매달아서 이제 부위별로 분리하고, 가죽은 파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따로 아마도, 어, 할 거고, 저렇게 어 이제 애들 분해해서 이제 먹고. 아, 그리고 여기도 그던데 중요한 어 <clears throat> 고기도 좋은 부위 부위 같은 경우는 따로 이제 <clears throat> 집안에 귀한 사람, 음 예전에도 저것 때문에 지금 저기 칼 잡고 내가 싸운 적도 있고, 어 왜 좋은 거 나 안 주고 왜 쟤 주면서 이렇게 나는 먹지도 않는데 그런 것도 있었고. 아스만 제세대 예 낭맛 조카들 조카들 뭐 이건 여기 이 나라 약간 일상이니까 한국 사람한테 볼 때는 어 뭐 우리도 뭐 소 잡고 따갖고 다 하는데 뭐 이런 거 못 잡을 것도 아니고. 음, 음, 이야, 이건 양가죽 뭘 만들라나? 음, 딱 양 저렇게 해서 양은 따로 이제 분해하고, 이제 안쪽에서는 이제 <clears throat> 뭐 이모 고모들이 보르소, 여기 키르기스탄의 거의 메인 주식 같은 빵 같은 건데 보르소라는 걸 만들 준비 중. 예전에도 보면 제가 뭐 난 같은 거 만드는 거 <laughs> 만들어 줬었는데 오늘은 이제 여러 식구가 많다 보니까 보르소라는 밀가루 관련 빵, 빵, 어, 빵 같은 거 이제 빵 만들기 위해서 준비 음, 과정 아니네, 과정 다 해놓고 이제 저기 고기들 남성들이 분해해 주는 거 안에 내장이라든지 기타 부위들 어 이제 <clears throat> 형수님들이 와서 씻고 세척하고 어, 어, 어. 하, 썩 좋은 건 아니지만 여긴 또 다른 가족, 저기 영국에 있는 가족한테 또 영상통화하면서 <laughs> 안심시키고 있고, 어 북적북적해요. 여기 지금 많은 식구들 와가지고 다 같이 뭐 다 모인 가족들 다 모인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와가지고 같이 모여서 음, 가족 행사지. 뭐 이거는 어디든지 어느 나라든지 다 하는 거니까. 한 양 잡는 거 한 두 번 봤는데 어, 아직까지 좀 저도 낯설고 좀 힘들고 한데 좀 음, 그렇네요. 일단 여기까지.